위기의 삼장과 나타나라 용! 용!
삼장, 삼장,
누구세요?
삼장. 지금부터 넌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다시 태어나? 내가?
그렇다. 너는 이제부터 새로운 삼장이 되는 거다.
뭐? 무슨 소리야? 싫어! 난 지금 이대로가 좋아!
<laughs> 넌 이미 바뀌고 있다.
바뀌고 있다고?
너는 이제 악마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다. <laughs>
너는 대마왕!
악마가 되어라. 악마가 되어라.
삼장, 삼장아,
싫어! 난 절대 악마가 되지 않을 거야!
마음의 평화와 안식을 편안할 안!
쌀도사님.
괜찮아, 삼장. 여긴 쌀선원이란다. 보거라, 삼장. 새들이 지저귀고 있지 않니? 어떠냐? 무사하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지 않니? 자, 다시 눕거라.
죄송해요, 쌀도사님.
걱정 마라. 이 쌀도사가 옆에 있으니 아무 일 없을 게야. 푹 쉬거라.
정말 고맙습니다.
대체 무슨 일인 게야? 어찌하여 저런 불길한 뿔이 우리 삼장에게. 쌀도사님, 삼장은 괜찮나요? 괜찮다. 크게 아픈 곳은 없단다.
그나저나 머리에 생긴 뿔이 아무래도 마음에 걸리네만.
그래. 죄송해요. 저 때문에 삼장이 대마왕에게 당하고 말았어요. 아니다, 오공. 삼장이 스스로 결심한 일이야. 네가 잘못한 것은 아니란다. 나쁜 녀석들! 삼장에게 그런 마법을 쓰다니!
삼장을 지켜줬어야 했는데 제가 부족했어요, 쌀도사님.
그렇지 않습니다. 공주님 덕에 이만큼 무사할 수 있었던 거리요. 그보다 삼장의 마귀마 마법의 치료법을 찾는 것이 시급한 것 같습니다.
제가 천계로 돌아가면 마귀마 한자 마법을 푸는 방법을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대마왕의 부활이 왜 실패했는지도 알아내야겠어요.
그래요. 샤오 공주님은 일단 천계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옥황상제님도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네, 반드시 삼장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낼게요.
자네도 아이들과 돌아가서 좀 쉬는 게 좋지 않겠는가?
그럴까. 그럼 삼장을 잘 돌봐주시게.
걱정 마시게.
그런데 보리도사님,
음?
배우고 싶은 한자가 있어요. 아, 그게, 그러니까 용이요.
음? 용?
왜? 있잖아요. 커다랗고 꼬리도 있고 입에서 불도 뿜는.
오호라, 용용자를 말하는 거로구나.
네.
자, 잘 봐두어라. 용이라고 하는 한자는 이러하다. 먼저 여기 이렇게, 그리고 밑에는 마지막으로
오호라.
이 글자가 용용자란다. 좀 복잡하지?
<laughs>
헌데 이런 한자를 배워 무엇을 할 셈이냐? 용용자의 한자 마법은 전설의 신수인 용을 소환하는 것. 최고급 한자 마법으로 지금 너희들의 실력으로는 무리란다.
그랬어? 짜잔!
아니, 그것은 용의 천자탄. 대체 그건 어디서 손에 넣었느냐?
지하 미궁에 초석을 가지러 갔다가요.
지하 미궁이라면 그렇다면 혹시 그것은...
혹시고 뭐가 할 게 뭐 있어? 지하미궁에 사는 용의 신수라고 하면 그 녀석밖에 더 있겠어? 전설의 마수야.
에? 전설의 마수? 그게 어째서 너희들 손에?
<laughs> 좋아. <laughs> 한번 불러내 볼까?
잠깐!
<laughs> 나와라! 전설의 마수 용! 용!
전설의 마수라니 큰일 났다.
띠로, 띠로.
아니, 이런, 요것이 전설의 마수라고?
끼로, 끼로?
오, 음? 더 크고 무서운 놈일 거라 생각했는데 이렇게 귀여운 녀석이라니. 전설이란 거 믿을 만한 게 못 되는구만.
아니에요. 처음에는 더 크고 무서웠는데 손오공이 싸워서 이겼더니 펑! 하고 이렇게 작아진 거예요.
처음엔 컸다고? 그렇다면 어떤 봉인이 걸려 있었던 게로구나.
끼로? 어? 어디? 어디서 끼로?
무엇을 찾고 있는 게냐?
삼장이야, 삼장. 나 삼장과 함께 있고 싶어서 따라왔다, 끼로. 어? 어? 삼장은 어디에 있는 거야, 끼로?
삼장이라면 여긴 없는데.
삼장을 내놔라, 끼로!
에? 이 녀석이?
끼로! 끼로! 삼장, 삼장, 끼로!
없다니까 그러네! 야! 이리 안 와!
삼장, 삼장 어딨어? 삼장 내놔라, 끼로! 끼로, 끼로! 난 당장 삼장한테 갈 거다, 끼로! 끼로, 끼로! 삼장 내놔라, 끼로!
잠깐 기다려봐, 요 녀석아! 삼장은!
삼장이 왜 끼로?
삼장은 아파서 누워있단 말이야. 지금은 만날 수 없어.
아빠, 삼장이 끼로?
어?
끼로.
네가 만나고 싶다고 쉬어야 하는 환자를 괴롭히면 안 되겠지?
그럼 더더욱 방문한 가야 한다, 끼로. 친구라면 당연한 거다, 끼로. 끼로? 그러니까 내놔라, 끼로.
어? 뭘?
문병 가는데 빈손으로 가라고? 자, 선물 내놔라, 끼로.
뭐?
채, 그럼 할아버지가 줘, 끼로.
갑자기 문병 갈 선물이라니 지금 없는데.
아, 정말 무심한 사람들이다, 끼로.
예.
삼장이 아프다는데, 끼로.
이 녀석들한테 그런 거 기대해도 헛수고야. 내가 준비해주지. 나와라, 꽃화!
끼로!
어떠냐, 이 정도면. <laughs>
저 몽둥이 센스쟁이다, 끼로.
몽둥이.
삼장 문병 간다, 끼로. 삼장 문병 간다, 끼로.
대체 저 녀석은 왜 데리고 온 게야?
자, 약이다. 마시거라, 삼장.
삼장, 잠깐 들어가도 돼?
음? 무슨 일이냐, 너희들?
삼장 문병 왔어요.
음.
응, 들어와.
안녕.
모두들 무사해서 다행이다.
삼장, 몸은 좀 어때?
<laughs> 괜찮아. 걱정시켜서 미안해.
저기 삼장, 실은 꼭 삼장에게 문병하고 싶다고 하는 녀석이 있어서. <laughs>
어? 누군데?
끼로! 문병 왔다, 끼로!
아, 이제
끼로!
너는...
어?
어?
끼로!
왜 그래?
너는 삼장이 아니다, 끼로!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어딜 봐서 삼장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 네가 만나고 싶다고 해서 일부러 데려왔잖아.
달라, 삼장이 아니다, 끼로! 삼장에게는 저런 뿔 없다, 끼로! 너 누구냐? 정체를 밝혀라, 끼로! 끼로!
그만둬!
야, 삼장은 저런 뿔 없다, 끼로!
요 녀석이 차!
끼로!
아유,
끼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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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너 정말!
방해하지 마, 끼로!
대체 저 녀석은 뭐냐?
그게 지하 미궁에서 데려온 전설의 마수예요.
어, 전설의 마수라고?
<laughs> 그게요, 사정이 좀 있어요.
어?
얌전하게 있어! 묶어라! 잡을 보! 꽁꽁 묶어주겠어! 요 꼬맹이! 자! 자!
어?
이 녀석! 어디?
끼로! 으아! 삼장이 아니다, 끼로!
그만하지 못해! 잠들어라! 잠들! 면!
이래선 삼장이 편히 쉴 수 없지 않느냐, 이 녀석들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쌀도사님.
문병은 조용히 와서 환자가 안정을 취할 수 있게 하는 게야. 이 웬 소란이냐. 얼른 돌아가거라.
네.
그러니까 오지 말자 그랬잖아.
이 녀석이 멋대로 데려다 달라고 했다니까.
아유, 아무튼.
녀석들아, 삼장이 걱정되면 제발 이상한 것 좀 주워오지 마라. 보리도사도 힘들겠구먼. 아이고, 정신 사나워.
지하 미궁에서 날 따라 나설 땐 날 그렇게 좋아했었는데.
삼장이 아니다 끼로! 삼장에게는 저런 뿔 없다 끼로!
내가 삼장이 아니라면 난 대체 누구야?
대마왕이시여, 악마의 꽃 주변에 방어 한자 마법의 진을 쳤습니다. 이것으로 두 번 다시 청계의 무리가 여기로 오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혼세마왕, 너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이번에야말로 차질 없이 진행해야 한다. 알겠느냐?
이번엔 반드시 명령을 완수하겠습니다. 대마왕님.
너라면 눈치를 챘을 것이다, 혼세마왕.
무슨 말씀이십니까?
나의 완전 부활이 실패한 까닭 말이다, 혼세.
그것은...
이번엔 나 역시 방심하고 말았다. 옥황상제가 마지막 봉인을 하나 더 걸어두었다. 그 봉인의 열쇠를 찾아내라. 무슨 일이 있어도 찾아내야 한다, 혼세마왕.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녀석들을 소집해라.
그 녀석들이라고 하시면 혹시...
그렇다. 12신마다 드디어 녀석들이 움직일 때가 되었다. 그 녀석들을 풀어서 반드시 마지막 봉인의 열쇠를 가져오도록 하라. 이번에야말로 나의 완전 부활을 반드시 이루고 말겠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샤오야?
할아버지, 그게 제가 그만 실수를...
말할 것 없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미 알고 있느니라.
죄송해요. 정말로 뭐라고 용서를 빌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괜찮다. 대마왕은 아직 부활하지 못했으니 걱정할 필요는 없단다.
할아버지, 부탁이 있어요.
부탁?
대마왕이 삼장한테 건 마귀 마의 한자 마법 어떻게 풀 방법 없나요?
마귀마의 한자 마법으로 삼장의 머리에 뿔이 나버렸어요. 그뿐 아니라 마귀마의 힘이 점점 더 커진다면 큰일이라고요. 부탁이에요. 마귀마의 한자 마법을 할아버지 힘으로 풀어주세요.
마귀마의 한자 마법은 나도 풀 수가 없단다.
설마...
하지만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니야. 왜 대마왕이 부활에 실패했다고 생각하느냐?
아, 그건...
대마왕은 마법 천자문의 조각만으로는 완전히 부활할 수가 없단다. 아니지. 정확하게는 마법 천자문의 강력한 힘을 푸는 열쇠는 봉인되어 있다고 말하는 게 맞겠지.
열쇠요?
그것만 있으면 마귀 마의 한자 마법을 푸는 것도 가능하다.
그게 정말이에요? 그게 어딨어요? 빨리 손오공 일행에게 가져다 줘야죠.
어허, 샤오! 이미 너는 이 할애비의 허락 없이 인간계에 내려간 일도 봐주었는데 또 가려는 게냐?
아, 그치만...
다른 사람을 보내겠느니라. 알겠느냐?
네.
흥!
야! 밥 좀 먹어!
싫다 끼로. 삼장한테 보내줘 끼로.
이 녀석이! 네가 어제 그 난리를 쳤는데 어떻게 또 찾아가냐?
그건 삼장 아니었다 끼로. 그리고 이 녀석 이 녀석 하지 마라 끼로.
그럼 뭐라 부르는데? 그나저나 넌 이름이 뭐냐?
그런 거 없다 끼로.
어?
그렇다면 이름이 필요하겠구만. 이름을 지하미궁의 마수라고 부르기엔 좀 그렇고 뭐가 좋을까?
자자, 내 이름이니까 내가 지을게 끼로.
뭐?
울트라 점퍼 슈퍼 대마수 주니어 3세 끼로.
울트 뭐? 뭐야, 멋있는 거 다 갖다 붙인 거잖아. 말도 안 돼.
메롱, 내 이름이다 뭐 끼로.
그래도 부르는 건 우리잖아. 그러니까 안 돼.
그러면 한자 마법으로 이름을 지어주자. 자, 이름을 짓는다. 이름 명!
엥? 이름표가 생겼다 끼로.
응? 끼, 로, 로?
그래! 너 언제나 끼로끼로 하고 말끝마다 붙이잖아. <laughs> 딱이다.
하, 이렇게 약해 보이는 이름을 끼로.
이런, 이 삼장이 엄청 좋아할 것 같은 귀여운 이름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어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어요. 끼로.
나의 한자 마법 결과를 못 받아들이겠다, 이거냐? 응?
끼로로라고 불러주세요. 끼로.
와우, 멋진 이름인데요.
<laughs> 끼로.
어흠. 자, 그리고 이젠 우리랑 같이 지내려면 아픈 삼장을 괴롭히면 안 되겠지, 끼로로.
끼로?
자, 삼장에 대한 기억이 바뀌어라. 기억할 이.
끼로?
자, 끼로로, 이게 누구지?
삼장이다 끼로. 삼장이다 끼로.
참, 줏대 없는 전설의 마술세.
줏대 없는 전설의 마술세.
옳지, 옳지. 그래, 착하구나.
끼로. <laughs>
문문자의 한자 마법인가?
우와, 엄청 이쁜 누나다.
저 녀석은 지옥에서 날 붙잡은 녀석이잖아.
어이, 잘 지냈어, 손오공?
대장군 이랑 어째서 여기에?
공주님의 심부름으로 왔습니다, 보리도사님.
샤오 공주님의?
샤오의 심부름이라면 혹시 삼장에?
삼장의 마법을 풀려면 필요한 게 있어.
그게 뭔데?
마법 천자패.
마법 천자패?
마법 천자패?
마법 천자패라면
일찍이 마법 천자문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던 것으로 강대한 힘이 봉인되어 있어. 마법 천자패를 사용하면 삼장의 마귀마의 한자 마법도 풀 수 있지만 마법 천자패에 봉인된 힘은 대마왕의 숨겨진 힘을 봉인한 마지막 열쇠이므로 만약 마법 천자패가 다시 대마왕의 손아귀에 들어간다면 대마왕은 완전 부활을 할 수 있게 돼. 그렇게 되면 인간계는 물론 천계까지 위험에 빠지게 되니까 각별히 조심해야 돼.
그렇다면 그걸 찾는 건 우리뿐만이 아니겠네.
맞아. 대마왕의 수하인 혼세마왕이 손에 넣기 위해 찾아다닐 테지.
혼세마왕?
혼세마왕?
또 그 녀석이야. 그 마법 천자패라는 건 어디 있지?
돼지섬에 사는 저팔계라는 자가 갖고 있어.
돼지섬의 저팔계라고?
좋아. 자, 그 녀석에게서 마법 천자패를 가져오면 되는 거지?
하지만 손에 넣기가 그리 쉽지 않을 거야.
어째서?
저팔계는 만만치 않은 자야. 아마 옥황상제님의 명령이어도 얌전하게 빌려주지 않을걸?
그럼 싸워서라도 빼앗겠어.
그건 무리야.
뭐?
저팔계는 무섭고 강해. 지금의 너로서는 당해내지 못해.
그래도 할 거야. 삼장을 낫게 할 수 있다면 뭐든지 할 거야. 삼장은 날 대신해서 마귀마 마법에 걸린 거라고.
<laughs> 역시. 좋아, 돼지섬의 위치를 가르쳐주지.
<laughs> 저기군. 자, 아, 여기가 돼지섬이군. 마법 천자패를 가지고 있는 저팔계란 녀석은 어디에 있지?
야! 남의 섬에 누가 함부로 들어오래?
어? 어?
삼장의 마귀마 마법을 고치기 위해 마법 천자패를 찾으러 돼지섬에 온 손오공. 그 앞에 나타난 한 소녀. 그녀의 정체는 무엇일까? 마법천자문 제14화를 기대해주세요.
포기하지 마. 물러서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 넌 할 수 있어. 한자의 힘을 가져라. 신비의 마법 천자문.